사전 동의나 사후 용서, 그러니까 바람 핀 거는 이게 이제 연계해서 나올 것 같지 않아요? 왜냐하면 그 바람 핀 게 객관식 내는데 그 바람 핀 판례만 내긴 좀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약간의 이제 이혼으로 사- 자연스럽게 넘어가면서 아까 본 건 바람 핀 거 위자료가 포인트고 이제 자연스럽게 위자료로 넘어 사례 같은 거 하나 주고 객관식에서 그 다음에 이제 그거 가지고 사전 동의나 사후 용서 했을 때는 그 다음에 바람 핀 걸 알고 육 개월, 그 다음에 바람 핀 날 난 모르지만 이 년. 이거 외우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발표하고 외웁시다. 아, 바람 피는 거 나오면 좀 긴장하셔야 돼요. 올해는. 네, 이런 말 처음 하거든요. 이십사 년에 하필 판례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. 근데 이게 좀 웃기잖아요. 사, 사후 용서는 좀 이해가 돼요. 사전 동의가 좀 이게 백삼 조 위반이 아닐까요? You're free man 이러면서. 그죠? 그건 좀 그렇죠. 어, 그러면은 이게 좀 우리가 무슨 예전 말로는 뭐 첩계약이라 했고 요즘은 이제 일부일처제는 지키지만 그 알아서 바람 피고 그냥 각자 생활 존중해주자. 아, 바람 펴도 돼. 그런 약정이 백삼 조 위반일 텐데, 그죠? 아마 이게 지금 뭐 되게 일시적인 경우를 말하는 것 같습니다. 그죠?